안녕하세요. 건강지킴이 거평이 아빠 연세거평의원 박광일 원장입니다. 요즘 저희 병원에 유학을 준비하는 학생분들의 유학생 검진 가능 여부에 대한 문의가 부쩍 많습니다. 가장 궁금해하시는 질문들에 대한 답변, 결론부터 말씀드리면요, 저희 병원에서 유학생 검진 잘 하고 있고요. 필요로 하는 서류들 모두 영문으로 발급 가능합니다. 또한 유학 가시기 전에 해당 국가 또는 학교에서 요청하시는 예방접종도 가능합니다. 다만 저희 병원에 내원하시기 전에 음, 가시는 학교의 필요 양식, 그리고 해당 학교의 요청사항, 그리고 예방접종 기록, 아기수첩 이런 것들이 있으시면 꼭 준비해서 내원하시면 시행착오 없이 최대한 빠른 시간 안에 서류 발급 받아보실 수 있습니다. 학생들의 해외 어학연수 과정, 부모님들의 해외 파견 근무도 정상화되고 그래서 자녀들도 함께 유학을 가야 하는 경우가 다양하게 있습니다. 일반적으로 유학생은 필수 의무사항으로 학교의 건강검진 증명서를 제출해야 되는데요. 다양한 국가나 인종의 학생들이 학교라는 울타리에 모여서 공부를 하기 때문에 전염병을 가지고 있지 않으며 건강하다는 것을 증명하기 위해서 학교마다의 기준과 양식을 정해서 건강검진 서류의 제출을 요구합니다. 그런데 나라나 지역별로 학교별로 제각각 요구하는 항목이 다르고 양식도 다르기 때문에 꼼꼼히 알아보고 그 요구사항에 맞춰서 준비를 해야 됩니다. 그래서 가고자 하는 학교의 유학생 검진 양식에 기재된 내용을 꼼꼼히 확인하셔야 되고요. 만약 어려우시다면 유학원을 통해서 해외로 나가고 그러면서 필요한 필수검진 항목을 확인하시는 것도 또 다른 방법이 되실 수 있겠습니다. 해외 유학생 건강검진은 학교별로 항목들이 조금씩 다르지만 대체로 신체 계측이나 혈액검사, 소변검사가 필요할 수 있고요. 예방접종 기록의 확인이 매우 중요합니다. 일반적으로는 신체 계측이라고 해서 키, 몸무게, 비만도 등을 확인하고요. 혈액검사에는 빈혈 여부, 간 기능이나 콩팥 기능, 그리고 혈액형 검사 등이 포함되기도 합니다. 소변 검사를 통해서는 단백뇨나 혈뇨 여부를 확인하기도 하고요. 드물긴 하지만 대변 검사를 통해서 기생충 감염 여부를 확인하기도 합니다. 흉부 엑스레이 촬영을 통해서 결핵이나 기타 이상 여부를 확인하기도 하고요. 혈압이나 심전도 검사 등을 요구할 수도 있습니다. 결핵 검사를 요구하는 곳이 아주 많은데요. 특히 정확하게 혈액 검사를 원하시는 곳들이 많습니다. 이렇게 여섯 가지 항목들이 일반적으로 진행하는 검사라고 보시면 되고요. 일부 기관에서는 검사의 유효기간도 필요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얼마 안쪽의 검사 결과를 필요로 하는지도 꼭 체크하셔야 됩니다. 또 한 가지 더 말씀드려야 될 유학생들의 필수 서류 중에 하나가 바로 기본적인 예방접종 기록입니다.
이 기록은 대부분의 경우에 꼭 필요한데요. 증빙을 요청하는 접종 항목들은 홍역, 풍진, 볼거리 등 예방을 위해서 엠엠알 예방접종을 하셨는지, 그리고 파상풍이나 백일해, 디프테리아 예방을 위해서 티뎁이나 티디 백신 예방접종을 하셨는지, 그리고 수두나 수막구균의 예방접종이 되어 있는지, 또 A형, B형 간염 예방접종이 되어 있는지, 이런 기록들을 필요로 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우리나라 국민들은 대부분 어렸을 때 예방접종을 완료하는데요. 원활한 접종 확인과 누락된 항목에 대한 보완을 위해서 질병청의 예방접종 도우미 사이트에 방문을 하셔서 접종 이력을 미리 확인하시고, 또 어렸을 때 아기 수첩이 있으시다면 꼭 지참하시는 것들 권장드립니다. 예방접종 이력은 접종기관에서 입력단 내용만 확인이 가능하기 때문에 누락된 예방접종 이력에 대해서 확인하려면 꼭 아기 수첩이 필수적입니다. 접종 이력이 확인되지 않을 경우에는 항체 검사를 실시해서 확인을 하거나 재접종이 필요할 수도 있습니다. 지금까지 소개해드린 유학생 검진 관련된 내용 이외에 더 궁금한 내용이 있으시다면 언제든지 댓글이나 연세거평으로 연락 주시고요. 구독, 좋아요도 부탁드리고 많은 관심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